그 점수를 주고 안 주고는 문제가 아니라 얼마나 좋은 컨디션으로 오늘 이제 들어왔느냐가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
노볼 투 스트라이크 바깥쪽 삼진.
스윙.
예, 팬들 상당히 좀 많이 찾아주셨어요. 자, 몸쪽에 배트 돌아갑니다. 세 번째 타석입니다.
스윙.
건강하게 돌아왔다라는 얘기 듣고 있는데 는 최재훈 선수입니다. 아하.
One and two입니다. 일 사 삼 구 스윙 삼진아. 네, 주자는 없습니다. 오 번 타자 강민호 들어왔습니다. 밖에 나오지 않았고요.
그렇죠. 이제 또 박한이 선수한테 조금
공 세 개.
양차빈 선수의 그런 리드를 보면서 상당히 저는 많이 느꼈습니다.
스윙 one and two 삼진아웃.
뭐 새 시즌 들어와서 도장 깨기를 계속 해 나가고.
예.
역고 스윙 삼진 아웃. 스윙. 네.
결국은
two and two의 카운트. 스윙 삼진 아웃. 입니다. 스윙 삼진 아웃.
하자마자 데뷔전에서 완투승을 거뒀던 투수입니다.
그렇죠.
스윙.
일단 심적으로 흔들리는 거예요.
예.
네.
바깥쪽 그러나 떨어지는 스윙.
주자 삼 루 스윙.
만나봤을 때도 나성범 선수 걱정을 많이 해요.
예. 낮은 볼의 스윙. 스윙 방망.
타격감을 계속 유지를 하고 있고
예. 스윙. 스윙.
타격의 포텐이 터질지
생겼는데 로저스 이 승을 도전하고 있습니다. 풀카운트 들어왔습니다.
크게 던지는 것도 물론 좋겠죠. 왜냐하면 이제 승리 투수라는
이성열 사인이 갔네요. Two and two 스윙 들어왔습니다.
아웃카운트를
타석의 최승준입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사 구 예.
나오더라도 어쩔 수 없죠.
Two and two 이번엔 들어왔습니다.
공략을 하다 보니까
예. Two and two 풀카운트 스윙. 안정감을 찾아주고 있습니다. 스윙. 한동민 낫아웃 상황입니다. 일 루에 던지면서 이렇게 쓰리아웃.
네, 아쉬운 성적을 남기고 결국에는 수술을 받았고요. 위기를 만난 로저스입니다. 아, 멈춰.
아, 굉장히 아쉬운데요.
넥센이 부족한도 잘했네요. 그래도 어찌됐든 간에 스윙 돌아오기 전까지 누가 가장 좋을까요?
아무래도 심우준 선수와 지금 어, 퓨처스의
타석에 박기혁인데요.
타율 일 위를 기록을 하고 있죠.
그렇습니다. 스윙 빼돌았어요.
네.
스윙 파울팁이에요.
원래는 이제 내야수 출신이죠.
예.
네.
스윙.
헛스윙 투볼 투 스트라이크. 헛스윙. 헛스윙. 투볼 투 스트라이크. 헛스윙. 헛스윙.
마운드에서 좀 기분은 그렇게 좋지 않죠.
아, 지금은 권의 타석에 나와 있습니다. 스윙.
했잖아요.
네.
자, 기아도 일본 타선이 빨리 뭔가 활을 쏘는 기분? 뭐 그렇게.
선의 경기. 루킹 스트라이크.
아, 좀 앞으로 치고 나가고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초반에는 약간 다소 흔들리는 모습도 보이긴 했습니다만.
떨어지는 변화구를 던졌던 로저스고요.
풀카운트. 스윙 삼진. 오늘 경기 첫 번째 탈삼진 기록하는 로저스.